안녕하세요. 성남센터 품질안전팀 최영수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에서 교육을 진행합니다. 요즘 내부 업무로 바빠서 영상을 만들 시간이 없었습니다. 앞으로는 꾸준히 매달 교육 영상 업로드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교육은 더운 여름철을 맞이하여 진행하는 식중독 예방관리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장염에 걸려서 화장실을 엄청 갔다는 사실. 여러분도 늘 위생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라며 이번 달 교육 시작합니다. 교육 내용은 총 5가지 항목으로 진행됩니다. 한번 잘 살펴봐 주시고요. 첫 번째로 식중독 관련 국내외 이슈입니다. 관련된 내용의 뉴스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화면 오른쪽 상단에 관련 뉴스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추가적으로 확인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식중독 발생 현황입니다. 식중독은 매년 증가와 감소를 반복합니다. 특히 2018년에 가장 높은 건수를 보였습니다. 최근 10년간은 날이 따뜻해지는 3월부터 9월까지 식중독 발생 현황이 높았습니다. 식중독균의 원인으로는 병원성 대장균, 살모넬라, 노로바이러스 등 해당 균과 바이러스로 기인한 식중독 발생이 높았습니다. 식중독균에 대비한 위생관리 정말 중요하겠죠? 식중독의 정의 및 분류입니다. 작년과 비슷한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교육하는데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식중독의 정의입니다. 식중독이란 식품의 섭취로 인하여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 또는 유독물질에 의하여 발생하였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는 감염성 또는 독소형 질환을 말합니다. 식중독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미생물, 화학적, 자연독, 식중독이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화면을 천천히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식중독균의 종류 및 특성입니다. 대장균. 대장균은 말 그대로 우리 대장에 있습니다. 소장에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대장균 자체는 그렇게 큰 증상이 나타나지 않지만 제가 얼마 전에 걸린 것처럼 급성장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화장실 너무 가서 항문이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황색포도 상구균. 생긴 모양이 포도와 비슷하다고 해서 그 이름이 황색포도 상구균입니다. 인간이나 동물의 피부, 소화관에 상재하는 균으로서 구토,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황색포도 상구균이 더 무서운 이유는 균 자체는 엄청나게 위험하지 않으나 균 내에서 독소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바실루스 세레우스. 독성은 낮으나 면역 취약층에게 식중독 같은 질병을 일으킵니다. 마찬가지로 이 균도 구토, 설사 증상이 나타납니다. 우리 작업장에서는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잘 걸릴 수 있으니 더 조심해야겠죠.
살모넬라, 여러 곳에서 발생하지만 특히 우리 작업장에서는 계란에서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계란 보관 시 창고에서 보관 온도에 맞게 잘 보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모넬라는 가열만 잘하면 예방할 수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네스, 해당 균은 20%의 치사율을 갖는 치명적인 식중독균입니다. 우리 사업장은 HACCP을 인증받았는데 HACCP에서도 가장 위험한 식중독균 2개 중 하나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뒤에 설명드릴게요. 예방은 원료 및 작업장의 온도를 준수하는 것입니다. 장출혈성 대장균, 앞서 설명드렸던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네스와 같이 아주 위험한 식중독균입니다. 대표적인 병원성 대장균의 일종입니다. 육류나 채소에서 교차되어 오염될 수 있으니 칼, 도마 등을 용도별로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자, 앞서 식중독균을 보여드렸으니 우리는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뭐니 해도 개인위생이겠죠. 손 씻기야말로 개인위생의 첫걸음입니다. 손에는 여러가지 질병을 유발하는 세균 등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런 세균 등을 없애기 위해서, 또 우리가 만드는 식품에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는 손 씻기는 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손 세척 방법 및 절차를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올바른 손 씻기를 실천해 주세요. 손 씻기 외에 우리가 작업장에서 하는 것은 바로 설비 청소. 설비들은 정해진 방법과 기준대로 청소와 소독을 진행해야 합니다. 지저분한 설비에서 제품을 생산한다면 식중독균의 발생이 높겠죠. 설비에 대한 세척, 소독 관리도 늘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완제품도 안전한지 봐야겠죠. 품질안전팀에서는 제품이 식중독균으로부터 안전한지 정기적으로 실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업장의 설비에 대하여 swab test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런 부분들이 선행되고 우리 작업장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 바로 가열 공정인데요. 가열 공정을 통하여, 즉 빵을 굽는 과정이죠. 대부분 200도가 넘는 온도에서 빵을 구우니 웬만한 균들은 사멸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굽는 작업도 그래서 잘해야 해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식약처에서는 식중독 예방 6대 수칙을 만들었어요. 해당 사항만 잘 지켜도 여러분들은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 예방을 잘 하셔서 모두 만수무강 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달 교육을 마치며 남은 여름 기간 동안 개인위생 잘 하시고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